어우, 점심 준비하시는 건가 봐요?
네.
네, 그쵸.
자기야 뭐해?
응? 오랜만에 오빠가 좋아하는 우리 국수 한번 먹어보려고.
면은 무조건 많이 삶아야 돼. 여기 봐봐.
아, 적당히 먹어야지, 오빠.
자기야, 면은 내가 넣을게.
어.
<laughs> 넉넉하다.
왜? 저 봉투 하나가 구 인분이더라고요.
네. 근데 거의 다 넣었다고 봐야 되나?
그죠? 거의 뭐.
와, 잘 삶아졌다.
응?
<laughs>
뭐야! 우와!
여름에는 저 정도는 먹어줘야.
면만.
아니, 저거 무슨 설산 같아.
좀 먹었다.
알프스 산맥 같아.
괜찮아. 에이, 빨리 비벼봐.
괜찮아?
빨리 비벼봐봐.
아, 정말?
이거 먹다 끊기면 맛이 없다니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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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렇지. 면 얼마 안 돼요, 양이.
이야.
야채를 넣겠습니다.
면목 없다. 아, 좋다.
볼 넘치는 거 아니야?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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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이고, 아니 무슨 머슴밥도 아니고 머슴 국수네.
많으면 나한테 줘도 돼.
아유.
음, 음.
음. 야채 많이 먹어.
아주 많이 남아있대. <laughs>
아니, 근데 오주은 씨도 보니까 국수 양이 장난 아니에요.
어, 저도 좀
어, 맞아.
저 정도면 저 일 인분 이상 이 인분 정도
먹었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
사실 그 비빔국수 일 인분에 들어있는 탄수화물 양이 쌀밥 네 공기라고 했지 않습니까?
와.
저 정도면 엄청 많이 드시는 건데요.
다 먹었어?
와, 입맛 너무 없다.
<laughs> 입맛이 없어 또.
아, 입맛 너무 없다. 개운하게 비볐으니까 물에 담가 먹자.
어. 뭐를?
물김치에다.
아, <laughs> 이거를?
응.
이거?
아유, 담가야지. 여름에는 그냥 국수에서 국수로 끝나는 거야.
아, 국수는 일주일에 한 다섯 번? <laughs> 거의 매일, 정말 매일 끓여서 매일 호로록 호로록 너무 맛있게. 이게 또 이렇게 들어가니까 한없이 들어가더라고요. 그거 자꾸 생각이 나요. 국수 너무 맛있어.
그 식감이 쫄깃쫄깃.
어, 그게 너무 좋아서 어, 정말 맛있더라고요.
음. 아, 아, 응.
와, 둘 다 먹으려고?
자기 배부르잖아.
배 부르지?
응. 열무 물김치가 맛있게 익었어. 다시 시작이다, 다시.
어. 음.
음. 음.
어, 면치기.
음. 음.
와, 대단하다.
배 좀 봐, 오빠.
저 화장실 좀 갔다 오고. 어, 잠깐만.
어, 진짜? 어, 신기하네.
어우, 어우, 너무 잘 먹었다.
어쩜 이렇게 바로 가?
아, 바로 버려줘야지.
영현 씨는 지금 바로 국수를 드시고 또 바로 화장실 가시네.
어디 가요?
진짜 맛있네. <laughs> 아이, 참, 먹고 싶게 앞에 딱 있네.
또 드세요?
앞에 있으니까.
야, 주은 씨 또 드시네.
<laughs> 지금 또.
<laughs> 전날 입 한 번 터지니까 주체가 안 되더라고요, 참.
근데 지금 보니까 오주은 씨도 지금 한 삼 인분 이상은 드신 거예요.
네, 먹었어요, 먹었어요.
그러네요. 그렇죠?
네, 네, 네.
정말 놀랍습니다. 아니, 비빔국수에다가 또 열무국수까지 드시고 말이에요. 그 많은 국수를 두 분이서 다 드셨어.
다 드셨어요.
아, 정말 그 오주은 씨하고 문용현 씨 두 분 다 정말 잘 드시네요.
맞아요.
그래도 전날은 조금 자제한 거예요.
자제하신 게 지금 저 정도예요?
음, 네, 네, 네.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음, 맛있어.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안 먹는다며. 내 이럴 줄, 내 이럴 줄 알았다니까.
아니, 이게,
아니, 다 먹었네?
어, 다 먹었네?
와.
뭐야?
봐봐, 자기도 양이 많다니까. 나랑 똑같이 먹는다니까, 보면.
야, 봐봐. 나는 소화 관리를 했어. 이 소화 관리가 되게 중요해.
어. 어.
그렇기 때문에 오빠랑 비슷하게 먹었어도 오빠가 더 체중이 더 나가잖아. 소화 관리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오빠랑 나랑 그렇게 차이가 나는 거야. 소화 많이 먹어서 과식해서 특히 탄수화물을 먹고 소화가 안 돼서 더부룩하면 잠을 못 자고 얼굴이 붓고 안색이 안 좋아지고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막 어, 너무 힘이 든 거를 느껴서 어, 소화는 정말 우리한테 있어서 너무 중요하다. 그리고 특히 체중 관리하는 데 있어서는 필수다. 이런 걸 느꼈어요.